로스앤젤레스 다저스는 늘 승리를 갈망하는 팀입니다. 월드시리즈 우승을 목표로 달리는 이들에게 매 시즌은 긴 여정이고 그 안에서 선수들의 활약은 팀의 운명을 좌우합니다. 그런데 최근 다저스의 팬들 사이에서는 한 가지 의문이 커지고 있습니다. 바로 외야수 마이클 콘포토 선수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과연 다저스는 침체에 빠진 콘포토를 대신할 새로운 외야수를 영입할 준비가 되어 있을까요? 아니면 여전히 그의 반등을 믿고 기다리고 있는 걸까요? 5월 다저스의 단장 브랜든 고메스는 MLB 네트워크 라디오에서 좌익수와 3루수 포지션의 잠재적 대체자 영입에 대한 질문을 받았습니다. 당시 마이클 콘포토와 맥스 먼시가 부진에 허덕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고메스 단장은 두 선수 모두 역사적인 기량을 되찾을 가능성이 높다고 언급했습니다. 그리고 그의 말은 절반은 맞았습니다. 맥스 먼시는 5월 31일 이후 16경기에서 타율 .346, 출루율 .462, 장타율 .654의 엄청난 슬래시 라인을 기록하며 완전히 부활했습니다. 이 수치는 그의 역대급 활약을 훨씬 뛰어넘는 것으로 시즌 타율을 .242, 출루율 .367, 장타율 .416, OPS 플러스 122까지 끌어올렸습니다. 먼시는 다저스에서 7년간 .230, .356, .487 OPS 플러스 127 위 슬래시 라인을 기록했는데 최근 그의 활약은 이마저도 뛰어넘는 수준입니다. 하지만 마이클 콘포토의 경우는 다릅니다. 다저스는 여전히 그의 부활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32세의 외야수 콘포토는 2024년 12월 다저스와 1년 1.700만 달러에 계약했습니다. 그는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에서 뛰었던 지난 두 시즌 동안 자신의 커리어 평균 OPS 플러스 126에 비해 저조한 성적 OPS 플러스 106을 기록했습니다. 오라클 파크가 좌타자에게 불리한 구장이라는 점을 감안하더라도 그의 부진은 분명했습니다. 다저스는 새로운 구장에서 콘포토가 반등할 것이라고 기대했지만 정규 시즌 절반 가까이 진행된 74경기 동안 그는 아직까지 기대에 미치지 못하고 있습니다. 현재 콘포토는 타율 .168, 출루율 .305, 장타율 .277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의 타율은 메이저리그 전체 규정 타석을 채운 타자 중 가장 낮고 장타율은 두 번째로 낮습니다. 이는 심각한 수준의 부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팬들은 그의 타석에서의 무력함에 좌절하고 있으며 과연 그가 이대로 시즌을 마칠 것인지 아니면 반등의 기회를 잡을 수 있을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부진은 다저스의 공격력에 큰 부담으로 작용하고 있으며 특히 좌익수 포지션에 대한 고민을 깊어지게 만들고 있습니다. 다저스는 그에게 거액을 투자했고 그만큼 큰 기대를 걸었기 때문에 현재의 상황은 구단으로서도 매우 뼈아픈 부분입니다. 현재까지는 다저스의 야구 운영 부문 사장인 앤드류 프리드먼이 조직 외부에서 대체자를 찾고 있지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그는 로스앤젤레스 타임즈의 빌 샤이킨과의 인터뷰에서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현재까지 마이클은 그가 기대했던 만큼 그리고 우리가 기대했던 만큼의 성과를 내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그가 노력하는 방식과 진전을 지켜보면서 저는 그의 다음 두 달이 지난 두 달보다 훨씬 더 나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프리드먼 사장은 이어서 물론 모든 선수들과 마찬가지로 우리는 그들의 상태를 계속 평가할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부상이나 성과가 있을 때 우리가 다양한 방식으로 대처할 수 있다고 느끼는가 하는 점입니다. 우리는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프리드먼 사장의 발언은 다저스가 당분간은 콘포토에게 더 많은 기회를 줄 것이라는 메시지를 분명히 전달하고 있습니다. 그는 콘포토의 현재 부진을 인정하면서도 그의 노력과 잠재력을 믿고 있습니다. 이는 다저스가 선수 개인의 반등 능력과 팀 내부의 자원 활용에 대한 신뢰가 매우 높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프리드먼 사장은 단순히 외부 영입에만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기존 선수들의 잠재력을 최대한 끌어내고 필요하다면 내부 자원을 활용하여 문제를 해결하려는 의지가 강합니다. 이는 다저스 구단의 오랜 운영 철학 중 하나이기도 합니다. 그들은 급하게 외부에서 해결책을 찾기보다는 시간을 두고 선수들의 컨디션을 끌어올리고 팀의 균형을 유지하는 데 주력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샤이킨 기자가 좌익수를 트레이드로 영입할 가능성에 대해 묻자 프리드먼은 절대 아니라고 말하지 않겠지만 우리는 매우 높은 기준을 가질 것이고 가능성은 매우 낮다고 생각합니다. 라고 답했습니다. 이 발언은 다저스가 콘포토를 대체할 선수를 트레이드로 영입하는 것에 대해 회의적이라는 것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그들은 단순히 성적이 좋지 않다는 이유만으로 기존 선수를 내치고 새로운 선수를 영입하지 않을 것입니다. 만약 트레이드를 한다면 그것은 팀의 전력을 확실히 업그레이드할 수 있는 아주 특별한 경우에만 해당될 것입니다. 즉, 콘포토의 부진이 심각하더라도 다저스는 그를 당장 교체할 만큼의 패닉 버튼을 누를 생각은 없다는 뜻입니다. 이는 선수들에게 안정감을 주고 내부 경쟁을 통해 실력을 향상시키도록 유도하는 다저스의 전략과도 일맥상통합니다. 올 시즌 트레이드 마감일은 7월 31일입니다. 대부분의 주요 트레이드는 6월에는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일요일에 라파엘 데버스 선수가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로 이적한 블록버스터 트레이드는 예외적인 경우였습니다. 이러한 예외는 언제든 발생할 수 있으며 다저스가 시장의 흐름을 주시하고 있다는 것을 시사합니다. 하지만 프리드먼 사장의 언급처럼 다저스는 트레이드에 대해 매우 신중한 태도를 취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급하게 움직이지 않을 것이며 팀의 장기적인 계획과 현재의 전력 균형을 면밀히 고려할 것입니다.
트레이드 시장은 매우 복잡한 곳입니다. 단순히 한 선수의 부진이 곧바로 트레이드로 이어지는 경우는 드뭅니다. 팀의 전체적인 전력 상황, 재정적인 여유, 그리고 트레이드 가능한 선수들의 가용성 등 다양한 요소를 고려해야 합니다. 다저스는 이미 막강한 타선을 보유하고 있으며 콘포토의 부진이 팀 전체의 공격력에 치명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물론 그의 부진이 계속된다면 포스트 시즌에서 문제가 될 수도 있지만 다저스는 시즌 중반의 단기적인 부진보다는 장기적인 관점에서 선수단을 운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또한 다저스는 내부 자원이 풍부한 팀입니다. 만약 콘포토의 부진이 계속된다면 다저스는 유망주를 call-up하거나 기존의 다른 외야수들을 활용하는 등 다양한 내부적인 해결책을 모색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미 외야 백업 자원으로 활용되고 있는 선수들을 주전으로 기용하거나 마이너리그에서 좋은 활약을 펼치고 있는 유망주들을 call-up하여 기회를 줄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내부 자원의 존재는 다저스가 외부 트레이드에 덜 의존하게 만드는 중요한 요인입니다. 이는 또한 트레이드 시장에서 협상력을 높이는 데도 기여합니다. 데이브 로버츠 다저스 감독은 지난 5월에 콘포토의 이번 시즌 이전까지의 경력이 그에게 긴 줄을 받을 자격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번 주 프리드먼 사장의 발언을 볼 때 그 긴 줄은 아직 여유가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긴 줄이라는 표현은 선수에게 충분한 기회와 시간을 줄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다저스는 선수 한 명의 부진으로 쉽게 포기하지 않는 팀입니다. 그들은 선수들이 자신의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도록 믿고 기다려주는 문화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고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저희 채널에서 더 많은 MLB 소식과 심층 분석을 놓치지 않으시려면 구독 버튼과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흥미로운 주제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